여러분, 여름철 불청객, 징글징글 러브버그 때문에 고생 많으시죠? 오늘은 이 녀석들을 효과적으로 퇴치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러브버그, 넌 누구냐? 러브버그는 주로 5월 말에서 6월, 그리고 8월에 나타나며 짝짓기철에 떼를 지어 다니는 특성이 있습니다. 특히 습하고 따뜻한 환경을 좋아해서 야외나 습한 곳에서 자주 발견됩니다. 보기에는 징그럽지만 사람에게 해로운 벌레는 아니라고 하네요. 러브버그 퇴치, 이렇게 해보세요. 1. 끈끈이 트랩 설치. 러브버그가 많이 다니는 곳에 끈끈이 트랩을 설치하면 효과적으로 포획할 수 있습니다. 특히 창문이나 현관 주변에 설치하는 것이 좋습니다. 2. 살충제 사용. 러브버그가 많이 모이는 곳에 살충제를 살포하여 퇴치할 수 있습니다. 단, 실내에서는 환기를 충분히 하고 아이들이나 반려동물이 없는 곳에 사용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3. 방충망 및 출입문 관리. 방충망을 꼼꼼하게 점검하고 틈새를 막아 러브버그의 유입을 막아줍니다. 현관문은 닫아두는 것이 좋습니다. 4. 러브버그는 습한 환경을 좋아하므로 실내 환기를 자주 시켜 습도를 낮추는 것이 좋습니다. 5. 청결 유지. 러브버그는 음식물 냄새에 끌릴 수 있으므로 주변을 깨끗하게 청소하고 음식물 쓰레기는 바로 처리합니다. 러브버그 퇴치, 이것만은 주의하세요. 1. 러브버그를 직접 잡으려고 섣불리 손을 대지 마세요. 뭉개지면 냄새가 심하게 날 수 있습니다. 2. 살충제 사용 시 안전수칙을 꼭 지켜주세요. 특히 피부에 닿지 않도록 주의하고 환기를 충분히 해주세요. 3. 러브버그는 불빛에 유인되므로 밤에는 외부 조명을 최소화하는 것이 좋습니다. 끝으로 러브버그 퇴치, 조금만 신경 쓰면 충분히 해낼 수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방법들을 활용해서 징글징글 러브버그 없는 쾌적한 여름을 보내시길 바랍니다.